이렐만 죽이면 게임 끝나지? 이렐 컷. 자, 어쩔 건데 어쩔 건데. 나 카밀인데? 3코어 나온 카밀인데? 너네가 나 막을 수 있어? 아니, 없어. My name is 카밀. 대가리 임마. 야, 리신.
필트오버의
어? 리신 한번? 리신 한번? 리신 한번?
내 영혼을 바쳐.
그렇지, 그렇지. 이걸 못 잡아? 아니 저걸, 아 저걸 플래시야, 플래시. 아, 안되나? 까비. 자, 딜교 야무지게 해주고. 미니 나를 때 깝치면 안되지, 이 자식아.
인내
싸움이 이기냐?
한
하지마. 그렇지. 아, 이거 음파 맞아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방금. 근데 요즘 bottom이 리얼 진짜 지 맘대로 나온다 이게 챔피언들이. 그죠?
크게 구는 건
어우, 딜 씹었다 그래도. 이렐리아 오면. 아, 얘들아 도와줘. 나 너무 아파. 잡을 수 있냐? 까비. 이 판은 2코어로 살짝 이제 중무 가주면 좋죠. 상대 AD들이 좀 세니까. 리신 드레이븐. 이게 군드라 2코어 가면 진짜 좋은데 2코어로 군드라를 가버리면 너무 이제 물몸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2코어로 적당히 중무나 멜모 같은 거 섞어주면 매우 좋아요.
어떤 무기를 쓰는지는 상관.
잡아 이것도. 이것도 잡아. 1+1 꽃기호 일로와. 알아서 해라 나머지는. 야, 기분 졸라쌤. 얘네 뭐함? 이렐 살았냐? 나이스, 잘 살았다. 아니 쟤네 왜 이렇게 빡세 보이지 들어가기가? 이거 중무 떠야겠는데 싸우려면? 중무 없으면 나 이거 대가리 깨진다 진짜. 얘네 이걸 친다고? 뭐야.
응, 플래시 따라가. 미안해. 그렇지! 그렇지! 아니 근데 쟤네는 야 쓰레쉬가 죽었는데 이게 전령을 칠 생각을 하네? 이게 히드라 가면 이제 막 들어갔다가 머리 깨지고 그러는데 요정도 템 나오면 머리 안 깨집니다. 갈고리 플래시로 잘 물어가지고 드분 머리 깨주면 그만임. 아니 갈리오 이걸 나온다고? 돌았네? 나 카밀인데 갈리오? 나 카밀인데 갈리오? 이걸 왜 나오지? 왜 카밀을 무시할까? 오랜만에 나와서 헷갈렸나? 자, 이건 텔 타주고 한번. 이제 싸우니까. 우억. 야, 근데 유지력 미쳤다 이거. 들어가! 나를 죽여! 쓰레쉬도 죽여! 트리플 킬! 어라, 세라핀 유지력 쌉싸기네 이거. 잡을만한데? 못 잡나 이거? 대가리? 그렇지. 야, 스마 없다. 편하게 먹어, 편하게 먹어. 3,300원. 이때 딱 이제 굼두라 이런 거 사주면 좋긴 한데 나는 재미를 위해서 쇼진을 가겠다. 아! 아니 야, 쇼진 나올 때마다 이거 슈발 계속 서렌 나온다? 저번에도 쇼진 뽑자마자 서렌 나오고 이거 재미 좀 보고 싶은데. 길게 한번 봐가지고 럼블 온다니까. 자, 일단 가도. 일단 가두면 일단 거의 잡았다고 봐도 되거든요? 그게 있긴 한데 얘는 어차피 전멸이 없잖아? 못 잡냐 저거? 와 슈발. 걸었! 까비 나이스! 이퀄라이저! 너무 깔끔하다. 너무 깔끔하다 그냥. 네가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나 카밀이야. 어? 갈고리 맞췄는데 돌덩이 떨어졌어. 일단 쳐. 일단 먹어, 일단 먹어. 그렇지. 자, 아래로 가야지 나는. 와, 못 잡을 뻔했네 저거. 바로 억까해주고. 블라디 상대하려고 멜모 간 거긴 한데 결국 뭐 못 썼네 이거. 멜모를. 타워부터 얘들아, 타워부터.
타워부터 때려, 타워부터. LoL은 타워 깨는 게임이야. 자, 반피 일단 까주고. 야, 드분 죽었죠? 내가 말했죠? 내가 말했죠? 이렇게 된다고 말했죠, 내가? 드레이븐 이게 진짜 개 단점이에요. 드레이븐 한 애들이 그냥 무조건 이게 그냥 이게 딜템밖에 안 가가지고 그냥 녹아버린다니까. 이거는 싸울만한데? 자, 텔 봐주고 일단. 텔 좀 멀리 타긴 했는데 뭐 나쁘진 않음. 앞라인만 같이 때려주면서 죽여주면 되죠, 이거?
평화가 함께.
이렐리아만 커버해주면 돼, 내가. 야, 드레이븐 끝까지 죽는 거 봐, 저거. 아, 이거 드분 살았으면 게임 끝나는 거였는데, 여기서. 502 먹었는데? 이렐만 죽이면 게임 끝나지? 이렐 컷? 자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나 카밀인데? 3코어 나온 카밀인데? 너네가 나 막을 수 있어? 아니, 없어. My name is 카밀. 대가리 임마. 템 나오면 캐리 돼. 이렇게. 어때요? 중무 멜모. 존나 세다니까? 이게 굼드라를 2코로 포기하는 게 신의 한 수야, 진짜. 라인 클리어는 느려도 그냥 게임이 이게 그냥 단단해지면서 딜도 잘 나와버린다니까?
아니지.
뭐야 저거. 야, 바루스 없는 거 같은데? 잠깐만. 바루스 어디 갔어? 용도 먹었네? 마오카이가? 게이득 봤구요. Not bad. 올라오는 오리아나 한번 조질까?
적과
싸워라 너네. 바론 가자! 이거지! 그래, 이런 맛으로 하는 거지, 카밀. 지금 그 상태로 싸우면 <laughs> 이길 것 같긴 한데. 야, 4명 있다, 씨발. 4명, 4명. 와, 개같다 진짜. 근데 데미지 보니까 닌텍 가야겠다 이거는. 지금 AD들만 이만큼 들어왔어 방금. 3700.
뭐야 저거. 파이크 졸라 웃기누? 어? 이길만 하냐 너네? 나 없이도? Nice. Kiting kiting 오지게 kiting 오지게. 그렇지. 4대5 이기누? 걔 궁 돌았을 것 같은데 이제 안 도나? 어라레! 좋아. 서포대시 웬만하면 진짜 잘하기 힘든데 잘하는데 이 친구는? 좀 치는데? 예. 아 자리가 없다. 미안. 잘한다 너. 저거까지 쳤어야 됐는데 까비. 와 근데 나 이거 게임이 진짜 카밀로 점수 올리고 다른 걸로 떨구네 계속.